안녕하세요. 그림화의 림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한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런 일회용은 아니지만 잉크를 다 쓰게 되면 버려야 하는 이런 펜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장기적으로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제 나름의 고민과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통 시중에 이런 파는 펜들은 잉크를 다 쓰게 되면 버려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잘 만들어진 펜임에도 불구하고 잉크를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없습니다. 이런 펜, 러미펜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카트리지를 팝니다. 그래서 카트리지를 교환하면 다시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펜들은 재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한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 더 오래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는데, 바로 이 주사기입니다. 이 주사기만 있으면 제가 갖고 있는 거의 모든 펜들을 버리지 않고 잉크를 리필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로터링 펜, 이런 펜들도 구조가 이런 카트리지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지금도 이거 다 썼는데 이게 다 쓰게 되면 제가 여유분이 몇 개 있긴 한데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카트리지로 교환해서 써야 됩니다. 근데 이걸 교환하지 않더라도 여기에 그냥 잉크를 채워서 쓰면 되니까 여기에 잉크를 채울 수 없을까? 그런 고민을 하던 차에 제가 찾은 방법이 바로 이 주사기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갖고 있는 만년필이 있는데, 이 만년필 같은 경우의 구조는 얘도 자체적으로 잉크를 리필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얘를 이렇게 뽑아서 이게 잉크에 이렇게 담궈서 이렇게 돌리면 잉크가 다시 리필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 뽑아서 하는 거군요. 하지만 굉장히 지저분해집니다. 잉크 촉이나 이 끝부분이 손도 지저분해져, 벌써 여기 묻은 손 잉크 때문에 많이 지저분해졌는데요. 그럼 제가 한번 이제 시범을 한번 보여보겠습니다. 이거 작업하실 때 항상 휴지를 옆에 두고 미리 준비해 놓고 하시면, 그리고 분무기로 물을 조금 뿌려두시면 작업하기가 훨씬 더 깔끔해지실 겁니다. 일단 준비한 잉크를 열고 주사기로 잉크를 적당량 덜어낸 다음에, 이 주사기는 시중에 약국에 가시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것부터 한 파이가 20파이 정도 되는 굵기의 주사기도 구할 수 있고요. 근데 잉크를 넣는 사이즈는 요 사이즈가 아주 적당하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제일 먼저 해볼 펜은 이 문제의식을 느꼈던 이 펜. 이 펜을 작업할 때 또 하나의 도구가 필요한데 바로 이 펜치입니다. 이 펜치로 이 끝부분이 잘 열리지 않기 때문에 이 펜치로 끝부분을 아주 강하게 잡은 다음에 빼야만 이제 겨우 이 손으로 빼서는 절대 안 빠집니다. 그래서 펜치를 준비하시면 아주 쉽게 빠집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안에 잉크를 머금고 있는 스펀지가 있는데 걔를 끄집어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잉크를 머금고 있는 스펀지가 있죠. 얘를 살짝 침으로 찌른 다음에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끄집어냅니다. 그냥 하면 손에 잉크가 묻으시니까 휴지로 한번 이렇게 잡은 다음에 잉크를 빼시고, 여기에다가 이 주사기로 잉크를 삽입해 주시면 됩니다. 삽입하실 때는 될 수 있으면 아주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살 눌러서 이렇게 잉크를 주입해 줍니다. 갑자기 너무 한꺼번에 훅 해버리면 잉크가 넘치겠죠? 그러면 손도 지저분해지고 잉크가 꽤 많이 들어가네요. 오, 거의 다 들어갔네. 그러면 다시 조금 더 덜어낸 다음에 잉크가 가득 찬 것은 이쪽 아래 부분으로 잉크가 떨어지기도 하고, 넣다 보면 끝부분이 잉크로 가득 차서 이렇게 얘가 신호를 줍니다. 그때 멈추시면 되고요. 잔량의 잉크는 다시 덜어내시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본체에다가 삽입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다시 뺐던 끝부분을 꼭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펜은 한번 볼까요? 잉크를 거의 다 써버려서 잘 나오지 않았는데 이제는 아주 잘 나옵니다. 제가 좀 아끼는 펜들인데요. 이거 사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거 이렇게 좋은 펜을 버리면 아깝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손에 익어서 무엇보다도 다른 펜들보다 더 느낌이 좋은 펜인데 버리기가 굉장히 아까웠습니다. 그리고 이거 버리면 환경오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잉크를 채워서 계속 영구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경제적으로도 좋고 환경적으로도 좋고 여러모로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펜들도 마찬가지로 이 방식을 적용을 하면 카트리지 잉크들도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로터링 펜의 카트리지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다 쓰면 버려야 되는데 이렇게 다 쓴 카트리지에 잉크를 다시 채워놓은 다음에 이 카트리지는 여기 끝부분이 삽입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득 채우는 것보다는 조금은 여유를 두시는 게 훨씬 더 잉크를 흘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꼭 끼워서 본체와 조립해주면 볼까요? 잘 나오는지. 로터링 펜도 아주 잘 나옵니다. 자, 로터링 펜 끝났고, 그 다음 역시 카트리지를 쓰는 라미펜. 얘는 잉크 용량이 굉장히 큽니다. 얘는 카트리지도 꽤 비싼 걸로 알고 있고요. 얘도 카트리지 다 쓰면 버려야 되는데 이거 사러 가기도 솔직히 귀찮습니다. 쓰다가 다 떨어지면 그냥 이렇게 잉크를 주사기에 <laughs> 넣어서 아주 쉽게 리필이 됩니다. 얘는 용량이 꽤 들어가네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끝부분이 삽입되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를 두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립. 이렇게 하시면 라미 펜도 충전 완료. 그리고 얘는 솔직히 이 방식이 이 끝부분에 있는 핸들을 돌려서 약간 피스톤처럼 공기 압력으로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빨아들이는 방식인데, 끝부분을 돌려서. 근데 이렇게 하면 굉장히 어설픕니다. 이게 흔들리기도 하고 여기 끝부분에 잉크가 묻으면 지저분해지기도 하고, 이건 역시 끝부분까지 가득 찼다는 생각하에 얘를 다시 뽑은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주사기로 잉크를 덜어낸 다음에 잉크를 채워주면 됩니다.
나머지 부분은 덜어내고, 얘도 들어가는 삽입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여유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깔끔하게 잉크가 충전이 됐죠. 조립. 만년필도 충전 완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펜들의 잉크를 리필했습니다. 사실 여기 이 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잉크를 다 써버려서 제가 갖고 있는 붉은색 중에 잉크를 리필을 했는데요. 이 잉크인데, 아, 이 잉크가 아니구나. 여기입니다. 이 핑크 잉크를 여기다 리필을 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이 펜들의 잉크 성분은 수성이어야 됩니다. 얘처럼 수채화용 잉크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잉크가 굳어버립니다. 근데 이런 잉크를 쓰게 되면 이 펜은 망가지겠죠? 그래서 전 원래는 아주 짙은 갈색의 펜이었는데 다 쓰고 난 다음에 저는 이 붉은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이 잉크로 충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붉은색의 펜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잉크를 리필해서 사용을 하시면 자기가 원하는 색깔에, 그리고 버리지 않고 거의 반영구적으로 잉크만 구입을 하시면 이 펜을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칼라를 바꿔가면서. 그리고 이 마지막에 이 주사기는 꼭 깨끗한 물로 청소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건 역시 잉크가 굳어버리면 여기 주사기 끝부분에 노즐이 막히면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청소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갖고 있는 펜들에 대해서 이 잉크를 리필하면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